배당요구 종기가 잡히고 매각기일. 이게 바로 입찰하는 날짜, 입찰하는 날짜, 경매하는 날짜. 매각기일로부터 결정기일까지가 일주일. 요게 매각허가 이의신청기간, 이의신청기간. 결정부터 확정까지 일주일. 이게 항고기간입니다. 확정부터 잔금까지 한 달. 이게 매각허가 결정, 취소 신청기간. 자, 매각기일 결정기일 일주일, 이의신청기간, 결정부터 확정까지 일주일, 항고기간, 확정부터 잔금까지 한 달, 결정 취소 신청기간이에요. 자, 이거는 뭔 말이냐? 자, 여기 보면, 자, 여기다 볼게요. 이 부동산이 법원에서 여러분들이 경매를 받았습니다.